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도 새로운 iOS 관련 정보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애플의 생산 관련 내용도 있으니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개인적으로 애플 컴퓨터가 윈도우에게 밀리게 된 계기 중 하나는 게임을 실행할 수 없다는 부분이 일부 작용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애플도 몇 년 전부터 발표에서 새로운 방식의 게임을 설명하는 듯 게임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지난 삼월부터 이번 달까지 애플이 전용 게임패드에 관한 특허를 제출했습니다. 총 세 종류의 게임패드로서 한 가지는 닌텐도 스위치를 연상케 하는 게임패드, 그리고 접어서 보관하는 방식의 게임패드, 마지막으로 엑스박스나 플레이스테이션에서 볼 수 있는 게임패드입니다. 첫 번째 게임패드 특허에 따르면 따로 보관할 수 있는 두 개의 게임패드이며 아이폰과 아이패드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게임패드는 게임의 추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작은 디스플레이가 추가된 모습인데 이것도 닌텐도 쓰리디에스의 모습과 흡사하다고 생각되네요. 마지막은 일반적인 블루투스 게임패드로서 아이폰, 아이패드, 맥에서 작동할 것이며 이 게임패드로 게임 모드를 켜거나 게임 중 전화를 응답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다는 내용이네요. 이 게임패드에 관한 루머는 몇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고 애플 아케이드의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보면 늦더라도 출시되긴 할 것 같습니다. 요즘 팬데믹의 전쟁 때문에 물가가 사상 최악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전세계 물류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전자기기는 물론 자동차같이 칩셋이 들어가는 대부분의 제품이 재고 부족 혹은 생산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애플도 이를 완전히 피해가기는 힘들었나 봅니다. 어제 기사에 따르면 애플은 아이폰 십삼 시리즈를 인도에서 제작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기사에 따르면 아이폰뿐만 아니라 아이패드까지 생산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애플이 생산의 다변화를 항상 염두하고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올해 말 출시될 새로운 아이폰은 어쩌면 작년보다 더 물량을 구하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제 말씀드린 새로운 iOS에서 알림 관련 새로운 코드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 코드에서는 사용자에게 표기되는 메시지를 찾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메시지는 오에스 업데이트가 완료되지 않은 사용자에게 보여지는 메시지인데요. 쉽게 말해 iOS는 최신 버전이고 macOS는 이전 버전이면 서로 호환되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유추됩니다. 이로써 macOS에서도 더 다양한 집중 모드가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아이폰과 맥 컴퓨터의 유기적인 동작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뉴스 앱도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문자열을 보면 뉴스 앱이 오래된 모델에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문구와 컨텐츠를 보려면 업데이트하라는 문구를 미뤄봤을 때 뉴스 앱이 뭔가 대대적인 업로드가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코드가 유출돼버리면 새로운 기능에 대한 정보가 계속해서 나오겠네요.
지난 이 년 동안 참 많은 악재가 있었고 그 악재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다들 어려운 시기에 돈 버는 기업군은 따로 있었는데 바로 컴퓨터 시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격리 생활로 인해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태블릿 피씨를 비롯해 노트북 등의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난 거죠. 실제로 컴퓨터 시장은 두 자릿수 성장을 지속하고 있고 물량 부족이나 물류가 엉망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일 분기부터는 컴퓨터 시장의 성장률이 조금씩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애플의 컴퓨터들은 오히려 성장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표를 보면 전세계 컴퓨터 보급 사 위를 차지하고 있는 애플은 일 분기 조사 때 레노버, 휴렛, 델 등의 성장률이 조금씩 줄어드는 반면 애플은 꾸준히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는 애플이 애플 실리콘을 장착한 새로운 컴퓨터를 계속해서 출시하고 있고 이 컴퓨터들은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을 받으며 계속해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새로운 맥 컴퓨터를 계속해서 내놓을 예정이기 때문에 애플의 컴퓨터 판매율은 계속해서 증가될 것이 기대됩니다. 저는 오늘 소식 중 게임패드 관련 소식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특히나 닌텐도의 조이콘 같은 생김새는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이제 곧 스마트폰에서도 비디오 게임 같은 퀄리티의 게임을 즐기게 된다면 이런 게임패드의 판매율은 상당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소식이 가장 눈에 들어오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오늘 소식이 흥미로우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